네, 안녕하세요. 미니야 뛰어입니다. 아, 진짜 오랜만에 돌아왔어요. <laughs> 제가 이제 갑자기 예고 없이 돌아온 이유는 여러분들이 많이 보고 싶었고 또 이렇게 영상 찍는 게 정말 재밌어서 다시 돌아오고 싶었는데 시간도 좀 부족할 뿐더러 경제적인 여유도 없고 뭐 이런 컨텐츠를 제작할 돈과 시간과 또 제 컴퓨터를 제가 이제 영상을 편집을 못하니까 그런 게 너무 어려웠어요. 그래서 이래저래 못하다가 돌아왔습니다. 많은 분들이 제가 이제 쉬는 동안 댓글로 언제나 보고 싶다는 댓글이 많이 달렸고요. 언제 돌아오시냐는 댓글도 많이 달렸었고 구독자분들도 오히려 더 늘어났었어요. 그래서 꼭 돌아와야지 했는데 오늘이 됐습니다. 우선은 오늘 돌아와서 이제 할 주제는 젤리를 제가 미리 사과를 이렇게 해놨는데 이렇게 해서 젤리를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젤리 만들면서 제 인생 얘기 조금 해보도록 할 건데 이렇게 준비를 다 해놓고서는 빨간색 물감을 딱 짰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. 굳어갖고. 그래서 주황색으로 좀 데리고 와봤습니다. <laughs> 여기서 열심히 고른 거예요. 사과. 한번 해볼게요. 우선은 예비 고1분들, 이제 예비 고2분들도 있을 거고 고1분들도 있을 거고 또 예비 고3분들도 계실 거고 제 예비 고등학생분들도 되게 많으시죠. 그 다음 이제 또 저보다 인생 선배분들도 계실 거고 저보다 훨씬 어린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분들께 제 인생 얘기를 뭘 하면 좋을까 하다가 또 많은 분들이 또 관심 있어하는 연예계 쪽도 얘기를 해볼까 고민을 하고 있어요. 어떤 콘텐츠로 돌아오면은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하실까 이제 여러분들께 여쭤보고 싶은 마음이 좀 큽니다. 어떤 콘텐츠를 가지고 오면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실까. 근데 편집을 제가 또 못하잖아요. 그래서 뭐 일상 같은 것도 못하고 어떡할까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. 저는 제가 이제 활동을 안 할 동안 또 연예인 쪽 얘기하자면 많은 분들도 아실 테지만 엑소를 제가 팠었잖아요. 좋아하잖아요. 지금도 좋아하지만 잠시 휴덕을 하고 있고요. 지금은 열심히 워너원을 입덕이 한다. 네, 워너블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연예인 쪽 얘기는 이 정도로 하고, 얼마 전에 쇼콘도 다녀왔고요. 네, 뭐 이런저런 얘기 하자면 또, 아, 맞다. 고등학생으로서, 아이고, 좀 많이 힘들지 않냐라는 질문도 은근 있었는데, 저는 공부를 워낙 잘 안 하는 체질이라. 네네네. 잠시 끊었어요. 공부 잘 안 하는 체질이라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. 아, 벌써 젤리가 꽉 찼어요. 그럼 옆에 <laughs> 볼게요. 근데 이제 못 돌아온 이유가 제일 큰 건 아무래도 시간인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야자도 했었고 고2 때도 잠시 야자를 했다가 고2 때도 2학기 때는 안 했었던 것 같아요. 지금은 2학년 올라와서 이런저런 이유로 지금은 안 하고 있습니다, 야자를. 네. 그냥 여러 가지 이야기 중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들 좋아하실까? 지금 오기 전에, 영상 키기 전에 많이 고민했었는데 진짜 횡설수설하네요. 젤리를 <laughs> 만들다 보니까. 밖에 조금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여기다가 조금 넣고 싶다. 이렇게 두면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진짜 오랜만에 만들다 보니까 진짜 미숙하네요. 그쵸? 양 조절도 대실패했고 <laughs> 3개나 만들었어요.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벌써 젤리가 완성이 됐어요. 젤리는 그 옆에 좀 두고 얘기를 해볼까요? 앞으로 어떤 컨텐츠로 하면 되게 좋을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는데 생각보다 많이 댓글을 안 남겨주셔서 진짜 속상해요. 그래도 좀 최대한 많이 화이팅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얼굴이 나오는 콘텐츠를 원하시는 분들도 보이긴 했었는데 선뜻 댓글을 달아주시진 않았던 것 같아요. 막 밴드 했을 때도 가끔씩 하셨는데 그래서 하반신 앉아서 얼굴은 안 보이는, 그래서 선물 개봉이나 뭐 이런저런 얘기, 뭐 여러 가지 하울들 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. 좋을 것 같아요. 앞으로도 뭐 문구점, 다이소, 홈플러스 이런 식으로 하울도 되고 패션도 되고 뷰티도 되고, 아니면 완전 잡동사니, 아니면 완전 연예인 쪽 워너블, 아니면 엑소, 뭐 방탄, 뭐 여러 방면이잖아요. 그래서 그쪽으로도 해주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조금 들긴 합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하고요. 이 젤리를 이제 다 굳은 후에도 한번 찾아볼까 합니다. 젤리가 다 굳으면 한번 보여드리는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. 그럼 지금까지 미니야 뛰어였습니다. 안녕. 앞으로도 더 많은 컨텐츠 영상으로 들고 와보도록 노력할 건데 지금 완전히 컴백은 아니에요. 우선은 중간으로 한번 들려본 것처럼 <laughs> 한번 와봤습니다. 아직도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저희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, 아주 조금만 소리를 <laughs> 기다려주시면 제가 금방 컴백을 해서 저번 옛날로 돌아가 매일매일 영상 올릴 정도로 많은 영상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미니야 뛰었어요. 안녕. 가기 아쉽다. 그쵸? 안녕. 뿅.